새벽 삼 시. 온 세상이 잠든 시간인데 저만 깨어 있습니다. 옆에서 아내는 편안하게 숨 쉬고 아이들 방에서는 작은 코 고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저만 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집어듭니다. 은행 앱을 열어봅니다. 잔액을 확인합니다. 다시 닫습니다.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는데 왜 자꾸 확인하게 될까요? 화장실에 갑니다. 불을 켜지 않습니다. 어둠 속에서 세면대를 잡고 서 있습니다. 거울을 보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며칠 전 고등학교 동창이 카톡을 보냈습니다. 야, 우리 이십 년 만에 한번 보자. 반가웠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나는 그동안 뭘 했지? 친구들은 다 뭔가 되어 있을 텐데 나는 뭐라고 소개하지? 결국 답장을 못 보냈습니다. 핑계를 만들었습니다. 미안, 그날 약속이 있어서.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집에서 혼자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이었습니다. 회사 복도에서 신입사원과 마주쳤습니다. 제가 먼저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친구가 고개를 까딱하더니 바로 휴대폰을 보며 지나갔습니다. 복도 끝에서 그 친구는 멈춰섰습니다. 다른 팀 부장님과 마주친 겁니다. 그때 그 친구의 얼굴이 환해지더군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그 순간 가슴 한구석이 시려왔습니다. 아, 나는 이제 인사받을 가치도 없는 사람이 된 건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안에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타려고 하는데 안에 있던 누군가 닫기 버튼을 눌렀습니다. 제 눈앞에서 문이 닫혔습니다. 천천히 걸어오는 제가 귀찮았던 거겠죠. 다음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생각했습니다. 예전엔 사람들이 문을 잡아줬는데. 점심시간 구내식당에 혼자 갔습니다. 트레이를 들고 자리를 찾습니다. 동료들이 모여 앉은 테이블이 보입니다. 자리가 하나 비어 있습니다. 그쪽으로 걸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거의 다 가서 그들이 제 눈치를 봅니다. 누군가 아, 여기 자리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빈자리가 있는데요. 알았습니다. 저를 원하지 않는다는 걸. 구석자리에 혼자 앉아 국물이 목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 동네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젊은 알바생이 계산대에 있습니다. 물건을 계산하는데 그 친구가 한숨을 쉽니다. 귀찮다는 듯이요. 카드 여기 대세요. 말투가 차갑습니다. 제가 카드를 잘못 댔나 봅니다.
아저씨, 거기 아니고 여기요. 아저씨라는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언제부턴가 아저씨가 됐습니다. 예전엔 형님이었는데, 그전엔 선배님이었는데, 더 전엔 오빠였는데. 토요일 아침, 아이들이 늦잠을 잡니다. 아내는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 나갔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리모컨을 들었다 놓았다 합니다. 티비를 켜도 볼 게 없습니다. 휴대폰을 봅니다. 카톡방들이 조용합니다. 가족 단톡방 마이너스 마지막 메시지 삼 일 전, 대학 동창 모임 마이너스 마지막 메시지 이 주 전, 회사 부서 단톡 마이너스 업무 얘기뿐. 제가 마지막으로 뭔가 올린 게 언제였을까요? 한참을 스크롤 해봅니다. 한 달 전 제가 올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저녁 식사 사진. 좋아요. 두 개. 누가 눌렀나 봤더니 아내랑 어머니. 웃음이 나왔습니다. 슬픈 웃음이요. 화장실에 갑니다. 세수를 합니다. 고개를 들어 거울을 봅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요? 눈가에 주름이 깊이 파였습니다. 뺨이 처졌습니다. 턱선이 흐릿해졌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쌓입니다. 이마가 점점 넓어집니다. 거울 속에 저를 오래 바라봅니다. 이 사람이 나인가? 내가 기억하는 나는 이런 모습이 아닌데. 서랍을 엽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나옵니다. 이십 대의 제 모습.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웃음이 환합니다. 미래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제 눈을 봅니다. 피곤합니다. 지쳐 있습니다. 빛이 없습니다. 사진을 다시 서랍에 넣습니다. 천천히 닫습니다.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다만 그때의 그 가능성이 그립습니다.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던 그 느낌이요. 일요일 아침 교회에 갑니다. 예배당에 들어섭니다. 사람들이 반갑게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혜롭게 예배드려요. 웃으며 답합니다. 네, 집사님도요. 자리에 앉습니다. 찬양이 시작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목이 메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싶은데 제 마음조차 추스르지 못하겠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찬양을 멈춥니다. 입을 다뭅니다. 옆 사람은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앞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저만 마른 땅처럼 메말라 있습니다. 설교가 시작됩니다. 목사님 말씀이 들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고개를 숙입니다. 정말요? 이런 저도요?
아무것도 아닌 저도요. 예배가 끝납니다. 사람들이 떠들며 나갑니다. 저는 조금 더 앉아 있습니다. 예배당이 텅 비었습니다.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뭐라고 기도해야 할까요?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그냥 앉아 있습니다. 오래 관리 집사님이 오십니다. 집사님, 불 꺼야 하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일어나 나옵니다. 주차장에서 차에 앉습니다. 시동을 걸지 않습니다. 핸들을 쥔 채 한참을 그냥 앉아 있습니다. 휴대폰이 울립니다. 아내입니다. 여보, 어디야? 밥 안 먹어? 응, 곧 갈게. 시동을 껍니다. 라디오가 켜집니다. 경쾌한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끕니다. 집으로 가는 길 신호등에 멈춰 섭니다. 옆차를 봅니다. 젊은 부부가 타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아이가 보입니다. 아빠가 뭔가 말합니다. 아이가 웃습니다. 엄마도 웃습니다. 신호등이 바뀝니다. 그들이 먼저 출발합니다. 저도 따라갑니다. 그들은 빠르게 앞으로 갑니다. 점점 멀어집니다. 저는 천천히 갑니다. 뒤처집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밤하늘을 봤습니다. 별이 없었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너무 밝아서 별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문득 생각했습니다. 별은 원래 거기 있는데 내가 못 보는 것뿐이구나. 그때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도 원래 거기 있단다. 누구죠? 내가 못 보고 있을 뿐이야. 주님, 이신가요? 너는 내려간 게 아니야. 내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온 거야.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올라갔을 때 너는 나를 잊었어. 너무 바빴거든. 너무 높이 있었거든. 낮아져야 나를 볼 수 있어. 무릎 꿇어야 내 음성이 들려. 바닥에 닿아야 내 손이 보이지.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낮아진 게 아니라 제자리로 온 건가요? 그렇단다. 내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 내 품 안. 그날 밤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소리내어 한참을 아이처럼 베란다 바닥에 주저앉아 무릎을 껴안고 울었습니다. 아내가 나왔습니다. 여보, 왜 그래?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울었습니다. 아내가 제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오래. 그렇게 한참을 울고 나니 이상했습니다. 가슴이 뚫린 것 같았습니다. 막혔던 뭔가가 풀린 것 같았습니다. 여보, 나 힘들었어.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응, 알아. 많이 힘들었어. 응, 무서웠어. 나 쓸모 없어지는 것 같아서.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은 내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올라가 있든 내려와 있든 당신은 당신이야. 그날 밤 오랜만에 아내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 두려움, 제 외로움, 제 서러움 다 꺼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제가 혼자라고 생각한 시간, 사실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요. 다음 날 아침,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출근길 지하철, 자리가 없어서 서 있습니다. 옆에 할머니가 서 계십니다. 손잡이를 잡으려 하시는데 손이 닿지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못 봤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은 보였습니다. 할머니, 여기 잡으세요. 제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할머니가 웃으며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고맙네, 아들. 아들이라는 말이 그날은 따뜻했습니다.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 신입사원이 허둥대고 있습니다. 서류를 떨어뜨린 겁니다. 함께 주워줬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그 친구가 놀란 얼굴로 저를 봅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나도 신입 때 맨날 떨어뜨렸어요. 둘이 웃었습니다. 점심시간, 혼자 식사하러 갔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이제는 익숙합니다. 밥을 먹는데 누군가 옆에 앉습니다. 아침에 서류 떨어뜨렸던 신입사원입니다. 부장님, 여기 앉아도 돼요? 그럼요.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 친구가 말합니다. 부장님은 다른 분들이랑 다른 것 같아요. 뭐가요? 음, 편하달까요? 다른 분들은 좀 무섭기도 하고 저를 귀찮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나도 예전엔 그랬어요. 예. 바빴거든요. 올라가는 데만 정신이 없어서 주변을 못 봤죠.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주변이 보여요. 그 친구가 웃었습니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말이 오래 남았습니다. 퇴근 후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지난번 그 알바생이 있습니다. 물건을 계산하는데 이번엔 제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많이 바쁘죠?
그 친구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봅니다. 네. 아, 네. 힘내요. 알바 끝나면 맛있는 거 먹어요. 그 친구의 얼굴이 살짝 밝아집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는 길에 그 친구의 작은 감사합니다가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주말, 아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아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숙제를 들고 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빠도 바빠. 엄마한테 물어봐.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은 뭔데? 같이 볼까? 함께 앉았습니다. 문제를 봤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빠도 잘 모르겠는데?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빠도 몰라? 응. 아빠도 다 아는 건 아니야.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가 웃었습니다. 괜찮아, 아빠. 우리 같이 찾아보자. 그렇게 아이와 함께 인터넷을 뒤지고 책을 찾아보고 함께 공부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답을 찾았습니다. 아빠, 우리가 해냈어. 아이가 좋아했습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다 아는 아빠가 아니라 함께 찾아가는 아빠였구나. 완벽한 모습이 아니라 진짜 모습이었구나. 저녁에 아내와 산책을 나갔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여보, 요즘 많이 달라진 것 같아. 그래요? 응. 뭔가 부드러워진 것 같아. 낮아져서 그런가 봐요. 낮아진 게 아니야. 여유로워진 거지. 아내의 말이 맞았습니다. 내려온 게 아니라 여유가 생긴 거였습니다. 멈춰 설 수 있는 여유, 돌아볼 수 있는 여유, 기다릴 수 있는 여유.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밤하늘을 봤습니다. 별이 보였습니다. 도시 한가운데인데 별이 보였습니다. 여보, 별 보여요? 응, 오늘 유난히 맑네. 아닙니다. 하늘이 맑아진 게 아니에요. 제 눈이 맑아진 겁니다. 일요일 아침 다시 교회에 갔습니다. 예배당에 앉았습니다. 찬양이 시작됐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이번엔 달랐습니다. 목이 메이지 않았습니다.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크게 부르지는 못했지만 진심으로 부를 수 있었습니다. 설교 시간, 목사님이 시편 이십삼 편을 읽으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구절이 그날은 다르게 들렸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했습니다.
여전히 부족했어요. 체력도, 돈도, 지위도, 인정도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있었습니다. 가족이 있었습니다. 함께 걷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이 계셨습니다. 예배가 끝났습니다. 주차장으로 가는 길, 처음 보는 권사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집사님, 잠깐만요. 네. 얼굴이 많이 밝아지셨네요. 예전엔 항상 무거워 보이셨는데. 그랬나요? 네. 뭔가 좋은 일 있으세요? 좋은 일 이었을까요? 낮아졌어요. 네. 제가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변이 보여요. 권사님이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그게 은혜예요, 집사님. 낮아지는 게 축복이에요. 그 말이 오래 남았습니다. 차에 타서 시동을 걸기 전 잠시 기도했습니다. 주님, 낮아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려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바닥까지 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손이 보였으니까요. 그래야 주변 사람들이 보였으니까요. 그래야 제가 누군지 알았으니까요. 저는 높은 곳에 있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님 품에 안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리막을 걷고 계신가요? 저도 여전히 걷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걸을 겁니다. 더 많은 것들을 잃을 겁니다. 더 많이 낮아질 겁니다. 더 많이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내리막길은 끝이 아니라 초대였습니다. 내가 너무 오래 달렸구나. 이제 좀 쉬렴. 내가 데리고 갈게. 하나님의 초대였습니다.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이 안 보였습니다. 너무 바빴거든요. 낮아지니까 비로소 보였습니다. 그분의 눈빛, 그분의 미소, 그분의 손, 그리고 그 손에 못자국이 있다는 것도 이제야 봤습니다. 그분도 내려오셨구나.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까지 나를 만나러. 여러분, 당신의 가치는 높은 곳에 있을 때가 아니라 낮은 곳에 있을 때 빛납니다. 왜냐하면 그때 비로소 진짜 아름다운 것들이 보이니까요. 들꽃의 향기, 아침 이슬의 반짝임, 지나가는 사람들의 미소, 아이의 작은 손, 아내의 따뜻한 눈길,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오늘도 힘드신가요? 괜찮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편히 누워 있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함께 걷고 계십니다. 당신의 내리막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 끝에는 주님의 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품 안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겁니다. 이전보다 더 부드럽게, 이전보다 더 지혜롭게, 이전보다 더 사랑스럽게 당신의 마음이 예뻐질 겁니다. 당신의 영혼이 고와질 겁니다. 당신의 눈빛이 아름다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낮아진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주님과 함께 천천히 걸어가세요. 내리막도 은혜입니다. 당신의 내리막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격려하며 걸어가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낮아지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니까요.